안녕하세요. 광호최 티비입니다. 광호최 티비는 마음의 휴식, 힐링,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또 트로트 노래 속에 우리 인생의 삶의 애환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생의 인연이라는 주제로 오 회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렵고 힘들고 그렇습니다. 너나 나나 할 거 없죠. 여러분, 힘내세요. 힘내시고 광호최 티비 시청하시면서 용과 힘과 용기를 내세요. 제가 항시 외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힘차게 사는 사람, 열심히 사는 사람, 훌륭한 사람, 가진 거 많이 없어도 됩니다. 가진 게 적어도 마음의 행복 하시면은 그게 제일로 잘 살고 멋진 인생 사시는 겁니다. 어, 제가 전생의 인연 이 주제로 어, 말씀을 올리는데요. 에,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전문 지식 용어는 이제 안 하고요. 에, 그냥 편안하게 우리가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아, 그러네, 에, 요런 정도에서 전생의 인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자석이 있습니다. 자석. 자석이 붙여보면 압니다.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습니다. 자석. 마이너스 플러스는 쭉 잘 붙어요. 예, 그게 바로 잘 붙는, 그게 바로 궁합입니다. 근데 플러스 플러스가 딱 부딪히면은 서로가 이렇게 밀쳐냅니다. 우리가 다 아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딱 붙이면은 서로가 밀어냅니다. 아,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다 만나고 있습니다. 사업을 하든지 연인이 돼서 결혼을 하든지 사람들이 서로 만나고 헤어지고 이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자석이 플러스 플러스 튀기는 거와 마이너스 플러스 잘 맞는 궁합이 있고, 요거에 대해서 오늘 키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란 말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옷깃이 스치는데 우연한 기회에 지인의 소개로 이렇게 사람이 만나요. 어, 대화를 하다 보면은 대화 속에서도 서로 밀치는 대화가 있습니다. 또 서로 척척 잘 맞죠. 한마디 하면 텔레파시가 탁 통해서 척하고 나고 척하고 나고 아주 다정다감한 이러한 양쪽 마이너스 플러스 사람으로 치면 그렇다 이겁니다. 그래서 인연이 잘 맞아야 백년 인연으로 가는 겁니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튀기면은 그게 바로 인생 실패입니다. 이 사람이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뭡니까? 사람과 사람 만난 인연이 영원하지 못하고 가는 도중에 인연이 끊기면은 그게 바로 인생의 실패인 것입니다. 아무리 기업체가 잘 일어나고 하면 뭡니까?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이 사람 만나는 게 소중하다 이겁니다. 이 아무리 가난해도 사람과 사람이 잘 궁합, 궁합이 맞아서 없더라도 행복하게 이 살아가는 사람들, 저 그 사람들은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생의 인연, 아무리 가난하고 약한 사람일지라도 서로가 잘 맞아서 서로가 열심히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옛날로 올라가다 보면 아마 전생의 인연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플러스 플러스 튀기는 사람은 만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사람을 만나 인연이 되기 위해서는 항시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을 보세요. 순간에 뭐에 씌운다 그러죠. 순간에 아, 저 사람 좋아. 그러다가 플러스 플러스 튀기면은 인생 실패작입니다. 항시 신중을 기하셔가지고 전생의 인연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고 안아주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살아갑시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데 옆에 계신 분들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없는 사람 도와주고 베풀어 가면서 우리 다 같이 전생의 인연을 찾아봅시다. 아, 그래요. 에, 오늘은 전생의 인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꽃잔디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또 노래 들으시면서 내일 또 광호최 티비는 계속됩니다. 광호최 티비 많은 사랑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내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바로바로 당신이야. 이리 봐도 이쁘고 저리 봐도 이쁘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했는가. 웃음꽃 한번 꽃 피워보자. 당신도 멋쟁이, 나는 꽃잔디. 우린 서로 잘 맞을 것 같아요. 혹시 전생에 연인 아니었나요? 당신만 보면 당신만 보면 너무너무 좋아요. 당신을 정말 사랑합니다. 당신을 만나 행복합니다.